교회의 거룩 회복을 위한 사십 일 기도, 서른두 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불의와 타협의 줄을 끊어내고 스스로 쌓아놓은 우상을 제하며 거룩을 결단함으로 주의 진리안에서 거룩한 빛의 능력으로 다시 담대히 일어나 대한민국의 영적, 혼적, 육적 회복을 위한 주님의 주권을 선포케 하시옵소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나의 하나님, 주께서는 주의 질서에 따라 천지를 창조하시었고 다시 그 질서로 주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아담에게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주시었던 질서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주의 질서를 따라 하늘과 땅, 태양과 달의 간격을 만드시었고 주의 질서를 따라 바람과 물결의 흐름을 만드시었으며 다시 그 흐름을 따라 계절을 만드시었던 질서의 하나님이시나이다. 주의 질서에 따라 나의 세포 하나하나가 숨을 쉬며 그 숨은 다시 호흡이 되어 생명을 만들었고 이 생명으로 나의 오장육부와 신체 조직 하나하나가 제 기능을 유지하였으며 주의 질서에 따라 나의 영과 혼과 육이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나라는 인격체를 만들었나이다. 주의 질서에 따라 부모와 자식이라는 관계를 만드시어 가족 안에서 헌신적인 사랑과 조건 없는 순종의 틀을 만드시었고 주의 질서에 따라 나의 영혼에 주를 알만한 것을 심어 놓으심으로 내가 주를 향하여 경배케 하시었나이다. 교회를 살리실 주님, 나의 생명이 주의 질서 안에서 나왔듯이 주를 따라가는 이 생명의 길이 주의 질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거늘 나의 의만을 내세우며 주의 질서를 파괴하였던 나의 거짓 믿음을 주의 십자가 앞에서 회개하나이다. 교회가 주를 경배치 아니하고 주의 말씀과 법을 따르지 아니하므로 주께서 하나님과 교회 사이에 명하신 질서를 교회가 스스로 파괴하였고 장로와 권사들이 주께서 친히 기름 부으신 목자의 머리 위에 그 권세를 두려워함으로 주께서 목자에게 내리신 질서를 장로와 권사들이 파괴하였으며 아비 어미가 자식들에게 주의 가르침보다 세상의 가르침을 따르게 하므로 주께서 가족에게 내리신 질서의 기초를 파하게 하였고, 자식들이 세대 차이라는 이름으로 아비어미의 가르침을 무시함으로 주께서 가족에게 내리신 질서를 역행하는 죄악을 저질렀으며, 남편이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하지 아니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주께 하듯 행하지 아니하므로 주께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내리신 질서를 서로가 파괴하였고, 주의 자녀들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므로 주께서 성도들에게 내리신 주의 자녀로서의 질서를 스스로 파괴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내 안에서 무너진 주의 질서가 가정 안에서도 주의 질서를 무너지게 하였으며, 가정 안에서 무너진 주의 질서가 교회 안에서도 주의 질서를 무너지게 하였고, 교회 안에서 무너진 주의 질서가 이제는 나라 안의 모든 질서를 무너지게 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이제는 교회와 주의 자녀들이 아무리 작은 것일지라도 주의 질서를 따라 온전히 행하여 주의 창조 질서를 교회에서부터 회복시킬 것을 결단하오니, 대한민국의 모든 영역 안에 어둠이 무너뜨린 모든 질서와 법체계가 주의 절대적 질서 안에서 다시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대한민국이 오직 주의 질서와 그 권세를 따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종교의 전 영역을 오직 주의 진리와 공의로 온전히 회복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주께 올려드리는 연합의 기도가 대한민국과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장악하려는 어둠의 권세를 파하는 강력이 되게 하시옵고, 교회가 진리의 빛으로 전신갑주를 입는 주의 군대로 예비되어 이제는 시대를 분별하며 나라의 십자가를 능히 감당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